예, 저는 탈북민 출신 전파 선교사 김형수입니다. 어, 저는 북한 고향은 양강도 혜산시고요. 김일성 종합대학 생명과학부를 졸업했고 김일성과 김정일의 건강장수를 연구하는 예, 만청산 연구원, 예, 연구원에서 연구사로 근무했습니다. 어, 중파 이제 일일팔팔이 딱 잡히면 무조건 이제 우리 극동방송 나오는 거잖아요. 진짜 잘 들리죠. 북한 라디오는 그래서 바로 돌리면 북한 에프엠 방송 나온단 말이에요. 그 방송 못지않게 잘 들려요. 그 다음에 전기불 끄고 이어폰을 하나를 나한테 꽂고 삐 돌리니까 또 극동방송 이제 뭐 성경에 대한 이야기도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북한 말이 아니고 남소 말이구나는 딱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방송 막 듣다가 어느 순간부터 나도 내 삶에서 무슨 기적이 생길 수도 있지 않냐는 그런 생각이 한국을 가겠다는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 계속 자리 잡게 됐던 거죠. 이천구 년 네, 이월 달에 제가 북한을 탈출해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우리 북한 주민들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지금도 항상 말하고 싶은 게 그렇게 아, 어머님 사랑하는 어머니가 일 년 후에 오시다가 아, 중국에서 잡혀서 북한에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포위부서 사망했죠. 제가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전히 어, 우리 극동방송은 북한 주민한테 등대고 비치고 어, 이것이 이제 결국 어, 북한 주민을 살리고 저희 이렇게 새 생명이 한국에 와서 시작돼가지고 앞으로도 영원히 이제 복음 통일을 위해서 저도 열심히 예, 살겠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예, 드리면서 제가 오늘 <laughs> 아침 이야기도 마치려고 하는데 정말 미안합니다. 이게.